미녀와 순정남이 어느새 대단원의 막을 코앞에 남겨두고 있는데요. 공진단이 벌인 납치 사건으로 하반신 마비가 돼버린 도라. 필승은 그런 도라의 복수를 위해 공진단에게 함정을 치게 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진단 출생의 비밀을 공진택에게 속시원히 밝혀준 금자. 기대했던 대로 그녀의 활약으로 속시원한 사이다 전개가 펼쳐졌는데요. 진실이 밝혀지자 공진단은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행동을 하고 맙니다. 공진택은 미리부터 공진단을 깜방에 보내기 위해 철저한 준비를 해둡니다. 그리고 애교와 공진단을 불러다 호되게 참교육을 해줄 생각이었죠. 하지만 애교가 늦는 바람에 공진단과 단둘이 독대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공진택은 자신이 준비한 자료들을 꺼내놓았는데요. 이를 본 공진단이 거칠게 공진택을 밀어버리는 바람에 일이 꼬여버리고 맙니다. 공진택은 뇌진탕으로 의식불명 상태가 되었고 공진단은 그대로 도망쳐버렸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만약 이 모습을 애교가 함께 보고 있었다면 어땠을까 하고 말이죠. 하지만 결과는 똑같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애교는 아들이 잡히는 걸 원치 않았을 거고 오히려 도망치라고 등을 밀어줬을지도 모르죠. 공진단에게 밀쳐져 코마 상태가 된 공진단은 꽤나 위태로운 상황을 맞게 됩니다. 하지만 금세 의식을 되찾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공진택이 빠르게 회복을 했기 때문에 애교의 과거가 밝혀졌고 곧바로 집에서 내쫓기게 됩니다. 한편 공진단이 도주를 선택한 데는 그만큼 믿는 구석이 있어서였습니다. 알고 보니 그가 회사 돈을 횡령했단 주머니를 차고 있었던 것이죠. 공진단은 홍콩에 유령회사를 만들어 놓고 몰래 비자금 쌓아놓았던 겁니다. 하지만 공진택이 이런 사실을 찾아내지 못했을 리 없었죠. 공진택이 조치를 취해둔 덕분에 공진단은 비자금을 한 푼도 챙기지 못한 채 빈털터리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그런 와중에 애교가 전재산을 털어 아들과 밀항을 시도하는데요. 평소에도 멍청했던 애교는 여기서도 전재산이 든 돈가방을 빼앗기고 맙니다. 모든 걸 잃게 된 공진단은 결국 강물에 몸을 던질 생각까지 하게 되는데요. 아들의 죽음을 직감했던 건지 애교의 전화 한 통이 공진단의 마음을 돌리게 됩니다. 여기서 그가 자수를 생각했다면 해피엔딩이 됐을 겁니다. 하지만 공진단은 자신의 죗값을 치룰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필승과 행복해하는 도라를 원망할 뿐이었죠. 결국 공진단이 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향한 곳은 도라의 집 앞이었습니다.
여기서 공진단이 도라에게 밥 한 번 먹는 게 소원이라고 애원을 하는데요. 도라는 그런 공진단의 얼토당토한 부탁을 딱 잘라 거절합니다. 솔직히 도라가 한 행동에서 틀린 부분은 없었지만 좀 더 공진단이 어떤 상황인지 파악하지 못했던 게 아쉽네요. 공진단에 눈이 뒤집혀 있단 걸 눈치챘더라면 좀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결국 공진단은 거칠게 도라를 대하다 그녀를 쓰러뜨리고 마는데요. 대담하게도 정신을 잃고 쓰러진 도라를 차로 끌고 가는 공진단. 훗날 이 모습이 씨씨티비에 담겼기에 경찰은 공진단을 납치범으로 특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끔찍했던 상황이 방송으로 나왔다면 정말 소름 끼치게 무서웠을 것 같네요. 정신을 잃었던 도라는 공진단의 차 안에서 눈을 뜨게 됩니다. 얼마나 겁을 먹었는지 달리는 차에서 문을 열고 뛰어내리려는 도라. 공진단은 그런 도라를 제지하기 위해 몸싸움을 벌이다 전복사고를 내고 맙니다. 그리고 차에서 튕겨져 나온 도라의 다리는 심각한 부상을 당하게 된 것인데요. 목숨줄이 질긴 공진단은 이 사고에서도 멀쩡히 살아나옵니다. 그리고 사라진 도라를 찾아 주위를 둘러보게 되는데요. 여기서 그는 죽은 듯 쓰러진 도라를 보고 기겁을 하는데 그대로 그녀를 내버려두고 도망쳐버리죠. 공진단은 진짜 앞뒤 없이 막가는 인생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이럴 바에는 그냥 강물에 몸을 던졌어야 했는데 괜히 살아나와 도라의 인생을 망쳐버리네요. 다행히도 도라는 등산객들에 의해 구조가 됩니다. 목숨을 구하기는 했지만 하반신 마비라는 충격적인 상황을 마주하게 되죠. 작가가 다른 드라마에서는 불치병으로 시청자들에게 고구마를 먹여버리더니 이번에는 하반신 마비로 뒤통수를 때려버리네요. 걷지 못하게 된 도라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며 공진단에 대한 원망을 쏟아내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는 필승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고 마는데요. 필승은 도라에게 대신 복수를 해주겠다며 병실을 뛰어나가고 그런 필승을 보고 도라는 자신이 실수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필승을 말리기에는 이미 늦어버린 뒤였습니다. 필승은 공진단을 붙잡기 위해 한 가지 꾀를 내게 되는데요. 그건 애교를 미끼로 공진단을 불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공진택은 필승의 부탁대로 애교에게 도피자금을 쥐어주게 되는데요. 여전히 멍청한 애교는 이 돈을 가지고 얼씨구나 아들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약속 장소에는 필승이 기다리고 있었죠. 과연 필승의 계획대로 공진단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정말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음의 예고에서는 공진단의 모습이 일체 보이지 않는데요. 그저 애교가 호구지채구리에 홀서빙을 하며 동창들에게 망신을 당하는 모습만 엿볼 수 있습니다. 만약 애교가 돈가방을 가지고 무사히 공진단과 도주했다면 이렇게 홀서빙을 하고 있지는 않겠죠. 그 말은 필승디귿에게 돈가방도 빼앗기고 공진단도 체포되었단 걸 의미하는 게 아닐까 합니다.
지난회 엔딩에서는 필승이 공진단을 추격하는 장면으로 막을 내렸는데요. 다음 장면은 아마도 주위에 숨어있던 경찰들이 튀어나와 두 모자를 포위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꼴배기 싫은 공진단의 모습은 다음해 이후로는 더 이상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다행스럽네요. 진상구와 함께 깜방 안에서 평생 죗값을 달게 치르길 바랄 뿐입니다. 한편 앞으로 남은 회차 동안 도라는 필승을 밀어내려는 것 같은데요. 필승이 엄마에게 헤쳐지고 싶다고 부탁도 해보고 이래저래 갖은 노력으로 필승을 떼어내려는 모양입니다. 하지만 필승이 도라의 말대로 헤어져 줄 리가 없죠. 필승은 이 년 전 한 번 도라를 잃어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애틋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인데요. 도라가 그런 필승의 마음을 읽었는지 최후의 방법을 써버리고 마는 듯합니다. 그 방법이란 아무도 모르게 숨어버리는 건데요. 걷지 못하는 도라는 혼자서 마음대로 어딜 갈 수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 그녀 앞에 기다렸다는 듯이 누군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사람은 다름 아닌 백미자였습니다. 도라는 엄마에게 부탁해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숨어버리는 것 같은데요. 과연 그녀가 어디로 숨어버린 건지 필승은 찾을 수 있을까요? 백미자가 필승에게 연락할지도 모르지만 이번에는 딸의 의견에 적극 따라줄 것도 같습니다. 왠지 백미자가 개과천선을 하게 된다면 도라와 둘이서 살면서 뭔가 큰 사건을 겪게 되면서가 아닐까 하네요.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